마지막 날이라서 신기한 보트 위주로 찍는다고 말씀드렸죠. 얘는 이제 콤비보트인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이렇게 일부러 색감을 냈나봐요. 쭉 보시면 신기하죠? 네, 너무 예뻐서 양해 구하고 올라와서 찍어보고 있습니다. 네, 내가 조명 때문에 지금 빛이 이렇게 돼서 보실 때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요. 최대한 잘 보일 수 있도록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엔진에도 이렇게 그림을 넣었고요. 오, 너무 예뻐요. 네. 이 조명만 아니면 더 예쁠 텐데. 네. 신기한 보트라 소개시켜드렸습니다.